이공일구 삼월 고이 물리학원 십일 번 모의고사 문제입니다. 선생님 교재는 이십이 번이고요. 그림은 발전기에 공급된 화학에너지의 에너지 전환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발전기는 화학에너지를 모두 전기에너지와 기역으로, 자, 화학에너지를 전기와 기역으로 발전기가 됐죠? 될까? 그러면 천 돌았는데 여기 사백 갔으니까 이거 얼마야? 육백이네, 육백. 그죠? 아마 열이고 방출이겠지. 될까? 계속 조명장치는 전기에너지를 모두 빛과 니은으로, 전기를 모두 빛과 뭘로, 그죠? 사백을 전부 다 그렇게 모두 삼백이겠네. 이것도 아마 열이겠죠, 그죠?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열은 계속 발생하고, 그죠? 우리한테 유용한, 유, 유용한 건 자꾸 자꾸 줄고, 그죠? 그겁니다. 그 문제 없는 것 같아. 천이 돌았으니까 천이 나가야죠, 그죠? 될까? 사백이 돌았으니까 사백이 나가야죠. 일로 사백이 돌았으니까 조명장치로. 될까? 문제 풀게요. 자, 기역번에 조명장치 에너지 효율. 자, 얼마 돌았는데? 사백 돌았는데. 자, 조명장치 빛 백 썼지, 그지? 그죠? 백만 쓴 거지, 백만. 될까? 그럼 사분의 일이네? 그러면 영 점 일이 아니라 사분의 일이니까 영 점 이오 이렇게 해야겠다, 그죠? 될까요? 됐지? 어, 바로 기역번은 틀렸고요. 됐지? 됐어. 어, 자, 니은번에 기역과 니은에는 모두 열 포함된다. 그렇지, 그죠? 설명했어, 그죠? 자, 버려지는 거야. 주로 열이 많은 거죠, 그죠? 어, 맞는 말. 됐지? 자, 디귿번에 기역과 니은의 합은 오백이다. 자, 기역이 여기 육백이었죠. 니은 얼마였어? 어, 삼백이었죠, 그죠? 오백이니? 아니네. 그죠? 기역이 육백이고 니은이 삼백이니까 얼마야? 구백 돼야겠네. 구백, 그죠? 될까? 따라서 이공일구 삼월 고이 물리학원 모의고사 십일 번 문제 선생님 교재 이십이 번의 정답은 니은만 맞습니다.